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고난주간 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5장 찬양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아멘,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찬양한 대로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좋은데 어느 땐가 천국 가서 우리 주님 뵐 날이 올 텐데 그때는 더 좋겠지요. 우리 주님 만날 것 생각하며 이 어려운 시기들 은혜 가운데 잘 견디시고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절부터 8절, 신약 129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절부터 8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잘 보내고 계십니까? 또 미디어 셧다운 말씀드렸는데 그런 일들 소소한 일 같아 보이지만 늘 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경건은 사소한 데서 쌓이고 사소한 데서 우리의 경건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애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예배의 처소, 기도의 처소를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그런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내용은 성전도 성전이지만 내 마음의 성전이 혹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자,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런 행위들을 자꾸 보이시니까 지도자들이 다시 예수님께로 질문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제 보신 바와 같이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 나가서 말씀을 가르치셨는데 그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또 장로들, 어제는 백성의 지도자들이라고 기록했는데 오늘은 장로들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떤 권위가 있기에 이렇게 행동하느냐, 네가 이렇게 행동할 때 무슨 권위로 하느냐라는 질문이고, 두 번째 질문은 그 권위를 누가 주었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렇지요. 대제사장들은 바로 이 문제를 따지고 들고 싶었을 겁니다. 권위에 관한 질문이었던 거죠. 여러분, 대제사장이 누구죠? 서기관은 누구며 백성의 지도자 장로들은 누굽니까? 이들은 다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유대 최고의 의결기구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입니다. 그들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유대인들을 다스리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일 뿐 아니라 정치 지도자 역할까지도 겸해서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늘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 권위가 정확하게 행사되었는가 하는 건 둘째치고 그들에게는 이 권위가 있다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예수님께도 묻는 거예요. 그들이 합법적으로 만들어 놓은 모든 장사 제도를, 그러니까 장사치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팔게 하고 또 환전하는 사람들에게 환전의 권위를 주면서 뇌물 받는, 그들이 확고하게 안정적 직장을 만들어 뒀는데 주님께서 이 권위를 허무는 것 같으니까 우리 주님께 묻는 거죠. 첫 번째 질문이 뭐라고요? 너에게 어떤 권위가 있기에 이렇게 행동하는가? 이렇게 질문하는 대제사장을 먼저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은 어디서부터 그 권위를 받을까요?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권위는 유대에 있어서는 아주 독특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대제사장은 다른 어떤 나라에서 성직자를 임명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 우리나라에서 성직자가 된다고 하는 건 그들이 가장 고귀한 가문, 그 집안에서 태어났다는 걸 증명한다. 이렇게 설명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요세푸스가 설명하기를 유대인들은 대제사장을 이해할 때 대제사장은 하나님으로부터 정권을 위임받은 사람, 이렇게 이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의 입장은 분명해요. 자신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정권을 위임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에게 부여된 이 권위는 영원한 권위이고 거룩한 권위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다. 바로 이 권위를 등에 업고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네가 지금 성전을 다 엎어버렸는데 이 권위는 어떤 권위냐?
그리고 너에게 이렇게 뒤집어 엎을 만한 권위를 누가 주었느냐 설명해라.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았는데 너는 누구로부터 권위를 받은 거냐? 참 대답하기가 어려운 질문이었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질문을 하시죠. 네가 질문했으니 나도 한 가지 질문할게. 네가 대답하면 나도 대답할게. 이건요, 대답할 수 없어서 비겁하게 회피하는 게 아닙니다. 옛날 지중해에서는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토론을 벌일 때 응전과 도전이라고 하는 그런 패러다임 속에서 대화를 했는데, 중요한 질문을 던지면 그 질문을 받은 사람이 질문한 사람의 진정성, 그의 실력을 먼저 탐색하기 위해 질문을 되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질문한 사람이 대답을 하면 그에게서 진정성이 느껴진다거나 실력이 인정이 되면 질문 받은 사람이 처음 받은 질문에 대해 대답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권위를 등에 업고 질문하는 대제사장과 백성의 지도자들을 향해 질문하실 때, 그러면 요한의 세례는 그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겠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이건 어려운 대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의 시각에서 보면 세례 요한의 세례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확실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그가 세례를 베푸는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다는 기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분명 세례 요한의 권위는 하나님이 주신 게 맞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백성의 지도자들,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그들은 정작 대답을 못해요. 오히려 그 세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 의논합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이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탁월한 사람들인데, 율법이 얼마나 자신의 심장 가운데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일 텐데 이걸 모여 의논할 필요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의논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왜 의논했는지 알죠. 그들의 의논의 개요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았다 하면 왜 세례 요한을 존중하지 않느냐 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 권위를 받았다 하면 백성들이 볼 때 세례 요한은 선지자요 하나님의 권위를 가진 자라고 말할 거거든요. 뭐라고 대답을 하든 올무에 걸릴 것 같으니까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그들의 대답은 우리는 모릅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죠. 그들이 내놓을 수 있는 대답은 그저 모른다는 것밖에 없어요. 그게 사실 그들의 영적 실력이에요.
대단한 것처럼 회의를 하고 산헤드린 공회를 열어서 사람들을 정죄를 하는 일들을 수차례 해왔지만, 성전에서 돈 버는 방법을 연구해내고 그 많은 제도를 만든 어른인 것처럼 행세하지만 정작 그들은 세례 요한의 권위가 어디서 왔는지도 대답할 수 없는 미련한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러니 예수님은 그들의 첫 질문의 진정성을 의심하시고 대답할 가치도 느끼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질문에게 대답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나도 대답하지 않겠다. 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에요. 서슬퍼랬던 산헤드린 공의회 그 권위가 다 무너져 내립니다. 남의 얘기할 것 없고요. 이 고난주간에 우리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신 권위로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파송받으셨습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고 파송되신 예수님을 존중하십니까? 매 순간 존중하십니까? 그를 존중하는 사람들은 그분을 사랑할 뿐 아니라 그가 사랑하신 형제를 사랑하죠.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십니까? 그 어느 순간에도 형제를 잃지 않기 위해 사랑하려고 애쓰고 계십니까? 고난주간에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께 전혀 합당하지 않은 이 죄인을 사랑하시기 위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죠. 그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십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강도의 소굴로 성전을 만들어버리는 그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 백성의 지도자들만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서 하나님을 밀어낸 우리가 바로 강도의 소굴로 성전을 그렇게 타락시킬 수 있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 기억하는 이 주간에 주님의 십자가에 나도 그 죄악도 함께 못 박고 주님의 부활되심을 믿는 우리 모두가 전혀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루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대제사장이라는 이름을 갖고도 거룩하고 영원한 직임을 부여받았으면서도 철저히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대제사장, 영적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야말로 직분 따로 성도의 삶 따로 살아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모든 위선을 회개합니다.
철저히 주님 앞에 무릎 꿇기 원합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날마다 가르치신 그 복음을 제 귀에도 제 마음에도 들려주시옵소서. 세상의 다른 소리는 안 들려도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복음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4.15 총선 통해 대제사장처럼 서기관들처럼 백성의 지도자들처럼 직분 본래의 목적을 망각하지 않는 지도자들이, 충실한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고난주간과 부활절에도 모이지 못하는 저희의 아픔을 이해하실 주님, 성전에 모이지 못해도 성전 되신 예수님 안에 충만히 거함으로 열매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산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